이거는 뭐 기억이 나신 분들은 뭐 이렇게 법률상 양립할 수 없는 관계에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에 이런 예까지 생각이 날 정도면 뭐 입주자 대표의 이런 사안 이런 것까지 사안이 생각이 나면, 예, 이렇게 참고로 해서 이렇게 어필하는 거죠. 채점자한테 나 이런 것까지 다 공부했어. 이렇게 해서 어필하면 되고, 네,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은, 예, 법률상 양립할 수 없다는 거에 대해서 일반론을 다루고 있는 이 판결요지 1번 부분, 예, 2007년도 판례 이거는, 예, 준비를 이건 했었어야죠. 이거는 양립할 수 없는 관계, 이거 주관적 예비적 소송 나오면은 이때는 이거 써줘야 되는 거니까 양립할 수 없다는 게 대체 뭐냐. 네, 뭐 양립할 수 없는 게 양립할 수 없는 거지. 이게 아니라 이제 판례에서 서술하고 있는 법조문에서 현출되고 있는 이런 의미들을, 네, 이런 내용들을 적어줘야죠. 실체법적으로나 소송법적으로나. 네, 객관식에서 많이 나오는 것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 객관식에서 문제를 풀면서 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주머니에다가 잘 넣어놔야죠. 그래서 시험장에서 꺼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정도 써주고, 그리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그럼 왜 연대 보증인이 이게, 나가기 전에, 네, 98년도 판례 보면은 필요적 공동소송이 아닌 사건에서는 소송 도중에 이렇게 추가하는 것 허용될 수 없다. 네, 필요적 공동소송일 때만 이렇게 추가할 수 있다고 68조에 나와 있죠. 필수적 공동소송인의 추가. 필수적으로 합의 확정의 관계에 있기 때문에 판결을 합의 확정으로 한꺼번에 해야 하는 게 소송 경제적인 측면에서, 그리고 원고와 피고 모두에게, 네, 소송 당사자 모두에게 그게 해피하기 때문에 이렇게 추가하도록 되어 있는 거죠. 주관적 예비적 공동소송의 경우에는 이 예비적 소송을 할 수 있는 성격이 되면 양립할 수 없는 관계에 있어가지고 그게 성립이 되면 68조를 준용해서 이렇게 해서 추가를 할 수 있게끔 해준다. 그럼 이게 성립이 안 되면 추가 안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지금 추가가 안 되는 경우였고, 우리가 풀고 있는 1번에서는 자, 그랬던 내용들이, 그래서 내용이 필요적 공동소송이 아닌 사건에서 이렇게 안 된다. 그러면 왜 이 주채무자와 연대 보증인 간의 사이는 왜 필요적 공동소송인이 아니냐. 자, 그러면은 이제 연대채무와 보증채무 이거의 성질을 알 필요가 있죠. 그래서 민사소송법 시험이지만, 네, 민법 조문도 필요하죠. 네, 민법 시험 풀 때 민사소송법 조문도 들어가죠. 심지어 민사집행법도 들어가고요. 네, 어떤 때는 부동산등기법도 들어올 때가 있죠. 뭐 등기 그 이행의 소는 누구에게나 제기할 수 있는데, 본안에 들어가서 판단할 문제인데, 근데 등기 자체에 등기 명의에 없는 사람을 소를 제기하는 경우에는 소가 각하된다. 그런 민법 판례 있죠. 그 부동산 등기법하고 다 연결이 되죠. 그런 식으로, 예, 민사소송법이라고 해가지고 민사소송법 조문만 여기다가 현출하고 그러는 거 아니죠. 민법에서도 필요한 개념들은 이렇게 갖고 올 수 있어야 됩니다. 예, 노무사도 1차에서는 민법 시험이 있죠. 예, 변리사도 1차에서 민법이 있고요. 당연히 민사소송법을 이렇게 서술로 보는데 민법을 안 하고 민사소송법만 이렇게 할 리가 없죠. 근데 민법도 다 공부를 했기 때문에 비록 2차 시험을 뭐 변호사나 법무사나 법원 행시처럼 2차 시험을 민법은 2차 시험으로 보진 않지만 그래도 이런 조문 정도는 인용해 줄 수 있어야 된다. 법전 다 있으니까요.
연대채무 413조부터 시작하죠. 그 다음에 보증채무는 428조부터 시작합니다. 427조였나? 아무튼 연대채무 먼저 보면 수인의 채무자가 채무 전부를 각자 이행할 의무가 있고, 네. 그래서 주채무자와 연대보증인은 별개다. 자, 각자 이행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연대채권자는, 예, 어느 연대채무에 대하여 동시나 순차로 모든 연대채무자에 대하여 이행을 청구할 수 있다. 그러니까 뭐 주채무자한테 먼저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연대보증인한테 먼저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둘이 동시에 해도 되고 그냥 채권자가 마음 내키는 대로 연대보증인한테만 청구해도 되고 아니면 주채무자한테만 청구해도 되고 완전 개별적이죠. 네. 민법 조문 자체에 개별적인 특성이 너무나 명백하게 나타나 있죠. 네, 그게 바로 연대채무의 본질이죠. 네. 그래서 이런 조문들을, 네, 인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적재적소에. 그 다음에 3관 밑에 4관 427조인가 428조부터 보증채무 시작이에요. 거기에서 437조에 보면 단순 보증인의 경우에는 보증인도 보증이 있고 연대 보증이 있죠. 두 개는 다른 거예요. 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많이 드라마에서 보는 빨간 딱지 붙고 뭐 친구한테 뭐 20년 뭐 불알 친구에게 뭐 저기 했다가 뭐 저기 하고 뭐 그런 연대 보증 많이 나오죠. 빨간 딱지 붙고. 그래서 그냥 다른 겁니다. 그래서 단순 보증인은 이렇게 채권자가 이렇게 들어오면은 주채무자한테 먼저 해라 이걸 해가지고 항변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연대 보증인의 경우에는 그 항변권이 없죠. 네. 그래서 이거는 상계에서도 그렇고 여러 논점에서도 쓰이는 조문이죠. 437조는. 그래서 이 최고 검색의 항변권이 없습니다. 연대 보증인은. 그래서 여기에서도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죠. 연대 보증인 관계는, 네, 이 채권자가 아무한테나 먼저 해도 되고 동시에 해도 되고 채권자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된다. 그게 연대보증의 그 적이다. 연대보증인은 마치 주채무자와 같다. 주채무자가 그냥 또 있는 거예요. 네. 병이, 연대보증인 병이 피고 을의 주채무자 을의 그 주채무를 연대보증한 이상 이 사람도 이제 이 주채무의 주채무자나 다름없이 취급하는 게 우리 민법의 태도입니다. 그래서 연대보증인은 주채무자와 그냥 똑같다. 네, 그렇게 보면 되죠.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연대보증인이 만약에 갑한테 대신 갚았으면 나중에 이제 구상할 수는 있죠. 연대보증인끼리도 구상할 수 있고. 네. 그래서 이런 성격을 잘 다 알고 있지만 이걸 답안에다가 그냥 민사소송법이니까 민사소송법 조문만 갖고 와가지고 막 이렇게 70조, 네, 이런 거는 다 썼겠죠. 네, 민사소송법 공부한 사람이면 뭐 여기 예비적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네, 뭐 이 정도는 썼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지만, 네, 일단 이 법률상 양립할 수 없다는 거에 대한 판례를 적을 수 있느냐, 이거를 얼마나 답안지에다가 그대로 빼다 박을 수 있느냐. 네, 그 다음에 이런 민법 조문들 왜 이 사람들이 필수적 공동소송인이 아닌데, 아까 여기 필요적 공동소송이 아니면 추가하는 게 안 된다면서요. 네, 그래서 안 됐던 거였잖아요. 그럼 왜 필요적 공동소송이 아닌데? 이 연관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연대 보증채무는 이건 주채무가 있기 때문에 그 뭐 부속해가지고 뭐라 그러죠? 그 부종성, 예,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주채무와 연대 보증채무 간의 부종성.
막 그런 거 있어요. 소멸시효가 완성되면은 보증채무 자체의 소멸시효 중단에도 불구하고 주채무가 소멸시효 완성으로 소멸되면 보증채무도 당연히 소멸하죠. 네, 뭐 엄청나게 중요한 판례들 많죠. 뭐 여기 파트는. 그러니까 그런 민법 그 조문들 뭐 간단하죠. 그냥 연대채무 시작하는 바로 조문이고, 그래서 각자 동시나 순차로 이렇게 채권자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 그거에 대해서 연대 보증인은 항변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예, 그러하지 아니하다. 항변할 수 없다는 뜻이죠. 연대 보증채무이기 때문에, 네, 주채무와 똑같은 지위를 부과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중하게 연대 보증하라 이거죠. 네, 그래서 친구고 가족이고 연대 보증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조문들을 설치해 줄 수 있느냐. 그래서 연대 채무와 보증 채무에 대한 민법적 지식도 채점자에게 과시할 필요가 있다. 네. 과시라고 한다기보다 그냥 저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저기 잘 봐주십시오 하고 최대한 열심히 적는 거죠, 논점을. 그래서 적은 거, 그래서 이렇게 해서 결론을 내려주면 되겠습니다. 필요적 공동관계가 아니다. 예. 이렇게 민법 조문을 둘러보아도 그 다음에 민사소송법 조문상 이렇게 해서 양립할 수 없는 관계고 필수적 공동소송의 관계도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가 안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연대 보증인 병한테 뭐 하고 싶으면 얘한테 따로 소 제기하면 됩니다. 그렇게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이거는 뭐냐면은 이 관련 물음 1번에 대한 논점이 최근 기출이 어디 있었냐? 24년 당장 올해 법원행시, 네. 법원행시 올해 있었어요. 네, 758조 1항, 민법 758조 1항에 보면 공작물 책임에 대한 750조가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이죠. 390조가 채무불이행에 의한 손해배상이고, 750조에서 쭉쭉 내려가면은 뭐 저기 피용자와 뭐 저기에 책임 있고 사용자 배상 책임 있고 751조 뭐 752조 쭉쭉쭉 있어가지고 758조로 내려가면 공작물 책임에 대한 게 있습니다. 공작물로 인해서 어떤 사람한테 뭐 손해를 야기했을 때는 이 공작물 점유자가 1차적으로 그 손해배상 책임을 집니다. 근데 만약에 그 의무를 해태하지 아니했음을 증명하면은 그러면은 이 공작물의 점유자가 아닌 공작물의 소유자가 2차적 책임을 집니다. 그러면 소유자가 그때 책임을 질 때는 점유자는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즉 점유자가 책임을 지던지 소유자가 책임을 지든지 둘 중 하나만 됩니다. 아까 여기 입주자 대표회의 어디 갔어? 입주자 대표회의로 할 거냐 아니면 입주자 대표회의장을 저기로 할 거냐. 그러니까 뭐 그 재심 중앙노동위원회 위원장으로 할 거니 중앙노동위원회를 할 거니 노동법에서 나오죠, 노무사들. 그런 식으로 그 누구를 피고로 할 거니 그런 문제처럼 여기도 공작물의 점유자를 피고로 그 손해배상의 청구에 피고로 할 거야 아니면 공작물 소유자를 할 거야. 예, 양립 758조 1항 자체로 그 법조문 문언 자체로 양립할 수 없는 관계가 지금 나타나 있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그러면은 공동 그 추가 신청이 가능하겠죠. 네, 양립할 수 없는 관계니까. 여기 양립할 수 없는 관계만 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그 추가가 가능한, 예를 들면 점유자를 1차적으로 해서 손해배상 소송을 이렇게 걸었다가 그 공작물 소유자를 그 예비적 피고로 추가하는 게 가능하냐? 가능하다 이거죠. 예. 우리 지금 여기 문제에서는 주채무자하고 연대 보증인 간에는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예비적 피고 추가가 안 되지만 24년 법원행시, 올해 법원행시 이거 문제에서는 가능했던 사안이었고, 그 다음에 3년 전 법원행시에 또 보면은 회사의 대표이사가 개인 명의로 소를 제기한 다음에, 예, 자기가 개인 명의로 한 거예요. 소를 제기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다니고 있는 회사를, 예, 대표이사니까 그 회사를 추가하고 자기는 쏙 빠져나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서 약간 그 원고의 추가를 하고 그 개인은 빠져나감으로써 약간